진우 형은 왜 들어온 거야? <laughs> 아, 제가 이렇게 인스타 라이브에 온 이유는 어, 바로 제가 사랑하는 우리 하늘 여러분들이 천일이에요. 천일이어서 제가 축하를 하라고 이렇게 왔습니다. 네, 아, 우리 하늘 여러분들이 천일 동안 어, 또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저와 함께 해주시고 또 사랑해주시고 응원해주셔서 너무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찾아왔어요. 네. 그리고 어제, 어제 또 기사가 나갔는데 이제 제가 또 있던, 어, 스타크루에서, 어, 칠 년 동안 또 이제 열심히 해서, 어, 계약 종료가 됐다는 또 이제 기사가 나가가지고, 네, 이렇게 얼굴 보면서 얘기하고 싶었습니다. 네, 아무튼, 어, 하늘 천일 너무 축하드리, 축하하고 너무 감사하고, 어, 앞으로, 앞으로도 잘 부탁드린다고, 어, 말씀드리려고 왔습니다. 어, 음, 제가 그동안 뭐 했냐면, 아, 앨범이 또 나온다고 또 이제 기사 나왔잖아요. 십일월에. 콘서트 끝나고 바로 또 녹음을 하고 또 뮤직비디오도 찍고 자켓도 찍고 이렇게 다 했습니다. 그래서, 어, 또 이제 좋은 음악으로, 어, 만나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회사 계약이 끝났는데 아직은 또, 어, 어딜 갈지 정해지지 않았지만 새로운, 새로운 회사에, 어, 가더라도, 어, 열심히 해가지고 또 우리 하늘 여러분들에게 좋은 음악 그리고 예쁜 목소리 들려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네, 항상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주시고, 응원해주세요. 그리고 오늘은 무슨 일이 있었냐면 그 녹음을 하나 했어요. 네, 오에스티 녹음을 하나 했는데 어, 어디 드라마에 나온지는 비밀입니다. 네, 나오면 또 어, 많이 들어주세요. 어쨌든 우리 하늘 여러분 천일 축하드려요. 그리고 그동안 제가 말 못했던 것들도 많은데 얘기, 얘기 못했던 것도 많고 사실 지금도 있고 그렇습니다. 여러 가지 또 정리를 하고 있는데요. 항상 좋은 일만 어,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으니까 지켜봐 주세요. 지금 저녁 시간이죠? 네. 저녁을 안 먹었는데 전 이제 또 저녁을 먹으러 가려고 합니다. 오랜만에 찾아왔어요. 다시 한번 하늘 천일 축하드립니다. 또 좋은, 어, 좋은 소식을 또 들고 찾아오겠습니다. 화이팅! 저는 이만 저녁 먹으러 가볼게요. 안녕.